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밥 재료와 유부초밥이 콜라보한 새로운 조합 유부김밥을 만들어봤어요. 파프리카는 8등분으로 가늘게 채 썰어요. 햄은 3등분으로 나눠주세요. 맛살은 한 번씩 길게 잘라 총 3등분으로 잘라주세요. 단무지도 반으로 길게 잘라준 뒤 3등분으로 나눠주세요. 예열된 팬에 기름을 둘러주고 햄을 넣어 살짝 볶아주세요. 유부는 꼭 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주고 밥에 유부초밥 소스 넣어 잘 섞어주세요. 입맛에 맞게 소스 양을 조절해 간을 맞춰주세요. 밥 한 큰술 크게 올려 유부에 초밥을 넉넉히 채워주세요. 김은 총 8등분으로 나눠주세요. 김 위에 파프리카, 맛살, 단무지, 햄 순서대로 올려준 뒤 상추도 올려요. 그 위에 유부초밥을 뒤집어 올려 돌돌돌 말아주세요. 참기름, 통깨 솔솔. 유부초밥에 김밥 재료가 쪼르륵. 김밥 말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유부초밥을 이렇게 활용하신다면 예쁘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먹기 편하게 반으로 잘라주셔도 좋아요. 도시락 포인트로도 좋은 유부김밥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.